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구 선생입니다. 오늘은 천일문 핵심 391번부터 395번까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부터 읽고 가죠. By the time he was 11 or 12, the young virtuoso possessed one of the greatest techniques of all time. 392번입니다. I find television very educating. Every time somebody turns on the set, I go into other room and read a book. 393번입니다. Seeing that the amount of money involved is huge, it is not surprising that top-selling beverages have advertising budgets in excess of $1 million. 394번입니다. I thought the building felt very cold, in that there were only walls and doors, no decorations. 395번입니다. Now that the exam is over, you are eager to find out how well you did it. And the next stressful part of the exam begins. Wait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 한 문장씩 자세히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391번입니다. By the time he was 11 or 12, the young virtuoso possessed one of the greatest techniques of all time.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By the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뭐 할 때까지 란 뜻입니다. 뭐뭐 할 때까지. 그리고 virtuoso 하면 얘는 명인, 명장, 되게 기술이 좋은 사람들을 얘기하고요. 네, possess 하면 소유하다, 그 다음에 possession 하면 얘의 명사 형태로 소유가 됩니다. 그래서 by the time, 자, 뭐 할 때까지요? 그가 11살 혹은 12살이 될 때까지 그 어린 명장은요, 소유했습니다. 뭐를요? One of the greatest techniques of all time. 지금까지 가장 대단했던 기술들 중에 하나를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392번 보겠습니다. I find television very educating. Every time somebody turns on the set, I go into the other room and read a book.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서 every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뭐 할 때마다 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find A, B 하면 A를 B라고 생각하다. 여기서 B 자리는 목적격 보어이기 때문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I find the television very educating. 나는 생각하는데 텔레비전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매우 교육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해서 educating, 형용사 교육적인. 어디서 왔습니까? Educate. 뭡니까? 동사로 교육시키다. Education은 뭐죠? 얘가 명사로 교육이 됩니다. 그래서 나는 이 텔레비전이 매우 교육적이라고 생각합니다. Every time somebody turns to the set. 누군가가 그 TV를 켤 때마다 I go into the other room. 나는 다른 방으로 가서 책을 읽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이 very educating 하다는 게 되게 비꼬는 말이죠. TV 보기 싫어가지고 TV가 교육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니까 TV가 켜질 때마다 딴 방 가서 책을 본다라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393번 볼게요. Seeing that the amount of money involved is huge, it is not surprising that top-selling beverages have advertising budgets in excess of $1 billion 이렇게 되는데요. 우선 여기 보시면 seeing that 주어 동사 나오면 뭐뭐임을 보았을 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렇게가 그 구라고 보시면 되겠고, involve 하면은 포함하다라는 뜻인데 얘가 involved가 돼서 포함된이라고 해요. 근데 얘가 가끔씩 그냥 명사 뒤에서 수식해줄 때가 있어요. 원래 한 단어로 된 형용사 같은 경우에는 명사 앞에서 수식을 해주거든요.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수식할 때가 있어요. 여기서 딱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beverage 하면 음료수란 뜻이고요. 그 다음에 advertising budget 하면 광고 예산. 그 다음에 in excess of A 하면 excess가 이렇게 초과란 뜻이에요. 흘러 넘치는 겁니다. 그래서 in excess of A 하면 A를 초과하여 라고 봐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자, 뭐뭐를 보았을 때 돈의 양이요. 근데 포함된 돈의 양이 크다는 것을 보았을 때 되게 놀랍지 않습니다. 뭐가 놀랍지 않냐면요. 가장 많이 팔리는 음료수가 광고 예산을 가지고 있다는 게 놀랍지가 않습니다. 근데 얼마만큼의 광고 예산이냐면 와, 10억 달러가 넘는 10억 달러를 초과하여 그 광고 예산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놀랍지가 않습니다. 라는 거죠. 10억 달러면 얼마입니까 도대체? 장난 아닙니다. 자, 394. I thought the building felt very cold in that there were only walls and doors, no decoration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in that이라고 하면은 어떤 의미냐면 그냥 뭐뭐 때문에 라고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다른 경우에는요, that 앞에 in이 나오는 경우가 없어요. 근데 이 in that은 그냥 여러분들이 덩어리를 딱 알고 계셔서 이렇게 나오는 in that은 거의 무조건 99.5%다 becaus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생각했습니다. 뭐라고요? 그 빌딩이 되게 춥게 느껴진다고 생각했습니다. 뭐 때문에요? There were only walls and doors. 벽과 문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뭐가 없이요? 장식이 없이요. 그럼 여기서 되게 차갑게 느껴졌다는 건 진짜 춥다라는 게 아니라 그냥 뭔가 분위기가 차가웠다라는 걸 얘기하겠죠. 데코레이션이 없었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395번 보겠습니다. Now that the exam is over, you are eager to find out how well you did it. And the next stressful part of the exam begins. Waiting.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Now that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뭐이므로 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be eager to V 하면은 V에게를 열망하다 라는 건데 얘를 다 적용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now that 뭐뭐이므로 시험이 끝났으므로 당신은 되게 열망할 겁니다. 발견하기를요. 뭘 발견하기를 열망합니까? 얼마나 잘 당신이 했는지를 발견하기를 열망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너무 그 결과를 알고 싶은 거죠. And the next stressful part of the exam begins. 그리고 나서 가장 그 다음으로 스트레스 받는 시험의 부분이 시작됩니다. 그게 뭔가요? Waiting, 기다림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 특이한 형태의 접속사도 좀 봤어요. By the time 다음에 주어 동사가 나오면 뭐뭐 할 때까지요. Every time 주어 동사면 뭐뭐 할 때마다요. 그다음에 seeing that 하면은 뭐뭐임을 보았을 때, in that 얘는 because여서 그냥 뭐뭐 때문에, now that 뭐뭐임으로, 지금부터 뭐뭐임으로 이런 의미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예 in that을 제외하고는 뭐 뜬구름 잡는 완전 무슨 관용 표현 같은 건 아니에요. 이 표현들을 가지고 충분히 이해하면서 가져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time을 활용할 수도 있고 every time도 활용하고 seeing 하면 보다잖아요. 그래서 뭐뭐임을 보았을 때 되게 직관적으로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한번 잘 복습해 주시고 계속 들으면서 반복, 반복, 반복 하시면서 익숙해지시면 자연스럽게 체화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할 건데요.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다섯 문장 하시느라 너무 고생 많았고 우리는 다음 396번부터 400번까지 볼 거고요. 400번까지 하시면 드디어 여러분들 5분의 1, 80%를 하신 겁니다. 진짜 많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따라오시는 여러분들 진짜 영어 잘하실 겁니다. 그래서 너무 고생 많으셨고 우리 여기서 오늘 마무리하고 다음 강의에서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안녕.